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신 은혜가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7월, 8월 여러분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낮에는 아직 덥기는 한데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선선해졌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잘 견디셨나요? 7월 달과 8월 달 두 달. 제 개인적으로 참 분주한 7월, 8월 이 두 달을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특별히 교회학교 여름사역이 청년부 수련회로 시작해서 청년부 단기 선교로 좀 이렇게 맞춰졌습니다. 어떻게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좀 이 청년부 사역이 이렇게 진행됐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많이 분주한 특별히 그런 여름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좀 제가 그 건강한 체질인 것 같아요, 여러분. 되게 건강한 것 같아요. 두 달 열심히 이 사역을 위해서 어쨌든 달려왔지 않습니까? 근데 탈이 날만도 한데 이제 그런 나이인 것 같은데 제가 이 탈이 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멋있어요. 참 열심히 하고 좀 이렇게 아프게 앓아 누우면 아이고 수고했다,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좀 이런 칭찬, 걱정, 좀 이런 것도 좀 들었으면 했는데 여러분, 아프기는커녕 티도 안 납니다. 티도 좀 억울한 생각이 제 마음 가운데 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드디어 저에게 병이 찾아왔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부르텄습니다. 피곤함의 상징, 입술이 부르텄습니다, 여러분. 이 두 달의 수고가 보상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일단 나가시면서 수고 많았다고 저에게 위로의 한마디씩 꼭 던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다 농담인 거 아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아시면 그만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저희 청년들 좀 자랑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팔불출 같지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 기뻤었던 이 일주일을 제가 정말 이렇게 마음이 벙벙 떠다니는 그 기쁨이 제 청년들을 보면서 좀 있었던 이 일주일이었습니다. 저 연약한 애들이 뭘 할 수 있겠나 좀 그런 생각들이 사실 사역 준비하면서, 특별히 선교 준비하면서 좀 그런 생각들이 제가 좀 그런 생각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아시니까, 그 연약한 자의 삶을 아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여러분, 그 안에 많은 열매들이 드러나는 것, 그 불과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목격했었던 그 가운데 너무나 감사함이 넘쳤었던 그 일주일의 시간들을 여러분 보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굉장히 가기 싫어했던 아이가 여러분 정말 선교 다녀오길 잘했었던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저에게 직접 한 아이도 있었고, 그런 말 전혀 하는 청년이 아닌데 하나님께 참 감사해요 라는 청년도 있었고, 여러분 또 내년에 선교 꼭 다시 갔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선교를 떠나기 전에 그 현지 선교사님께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 믿음이 너무나 연약해서 이제껏 받아보신 여러 단기팀들이 있을 텐데 그 친구들과 좀 비교하시면 선교사님 많이 좀 어처구니가 없으실 수도 있어요 라고 제가 좀 이 노파심에 걱정스러운 마음에 선교사님에게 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었는데, 여러분 지난 주일날 혹시 우리 청년들 간증 들으셨나요? 기억하시나요? 우리 윤재용 장로님 저기 막 우셨잖아요. 막 울먹이시면서 막 이렇게 말씀을 나누셨는데 여러분 잘 기억 안 나시죠? 워낙 울먹이면서 말씀하셔가지고 네, 제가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드리면, 저희 이번에 함께 인도네시아에서 선교했던 이 선교사님이 CCC에서 파송하신 그런 대학생들을 상대로 사역하시는 그런 선교사님이세요. 대학생 선교의 선교사님이시라 여태껏 다른 선교팀은 받아보지 않으시고 CCC에서 훈련받은 대학생들만 대상으로 단기 선교 일정을 감당하셨는데, 이렇게 교회에서 나와서 선교하는 건 처음으로 그 선교팀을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CCC라고 들어보셨죠? 대학생 선교회, 대학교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동아리. 그 친구들이 여러분 얼마나 빡세게 훈련을 받습니까? 주중에 동아리에 모여서 매주 예배를 드리고 선교가 계획되어 있으면 몇 달에 걸쳐서 그 사람들이 맨날 모여서 훈련을 받고 얼마나 여러분 빡세게 그렇게 훈련을 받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대학생 선교회 이 친구들이 와서 이 열흘 이상 와서 선교한 그 열매보다 저희 불과 3일밖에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그 열매가 더 크다라고 선교사님이 그렇게 저희에게 정말 너무나 감격스럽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학생들이 너무나 많이 와서 여러분 계획에도 전혀 없었어요. 계획에도 전혀 없었어요. 저희들은 그냥 전도만 하고 잘 돌아오면 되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선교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사역을 했었었는데 이 전도의 열매가 너무 커서 특별히 이 초청의 날까지 부랴부랴 만들어서 그 행사까지 여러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저희 청년들의 그 모습을 보시면서 내년에 꼭 다시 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선교사님의 부탁도 그 가운데 계셨습니다. 여러분, 그 선교 가운데 맺혀진 열매들을 위해서 저희 청년들과 다시 함께 저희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모습 여러분 너무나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너무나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 청년들의 그 수고를 아시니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청년들과 함께 하나님이 하시니, 이 청년들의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시니 불가능한 일이 가능한 일이 되었습니다. 약함이 강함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 안전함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안전한 자의 삶, 그 영혼의 안전함. 여러분, 저희 청년들 이제는 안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비록 저희 청년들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연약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희 청년들과 함께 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택하심과 계획하심 가운데 저희 청년들이 그렇게 안전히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안전한 자의 삶, 그것이 저희 청년들과 다음 세대의 삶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한 소망하시며 사랑하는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서 힘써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이 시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말씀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가 설교한, 우리 수요일과 금요일을 통해 설교한 여러분 스가랴서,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이 6가지의 환상의 내용을 여러분 좀 살펴봤습니다. 기억하시죠? 6가지의 환상. 다, 어이구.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억하시죠? 당연히 기억하시겠죠, 여러분. 여러분, 아니신가요, 혹시? 아니신가요? 제가 많이 양보해서, 그래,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지 라는 것 정도까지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제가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지난 시간까지 스가랴에게 6가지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되는 내용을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포로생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고향으로 돌려보내십니다. 고향으로 돌려보내시며 여러분 한 가지의 사명을 주십니다. 어떤 사명을 주셨죠, 여러분? 맞습니다. 성전을 다시 지어라, 성전을 재건해라 라는 사명을 하나님께서 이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 사명을 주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 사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그들의 하나님으로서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려고 하셨습니다. 포로 생활에 지칠 대로 지쳐있는 그들을 하나님은 직접 새롭게 하시려고 마음 먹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지난 시간 여러분 6번째 환상을 통해서 죄와 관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죄와 전혀 상관이 없으신 이 하나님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려는 듯이 이스라엘의 끊지 못하는 이 죄 가운데 이 극단의 처방을 내리시는 것을 저희들 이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우리 스가랴 5장 3절 말씀인데요. 조금 쉽게 번역된 성경으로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그는 나에게 이렇게 일러주었다. 이것은 온 나라를 휩쓸 저주이다. 이 두루마리 한쪽에는 도둑질하는 자들은 다 사라지리라고 적혀 있고 다른 쪽에는 맹세하면서 사기치는 자도 다 여기에서 사라지리라 라고 적혀 있다. 여러분, 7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그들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별안간 하나님의 언약 백성 그 삶 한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70년간의 시간이 그 긴 시간들이 여러분 흘렀잖아요. 그 시간이 흐름과 여러분 같은 간격으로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대로 멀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 그 조상들이 큰 죄악 가운데 하나님의 엄히 벌하심 그 가운데 있었는데 여러분, 그 습관과 다르지 않게 여전히 죄와 동행하고 있는 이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성전 재건의 사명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이미 잊혀진 일이 되었습니다. 이미 그들에게 멀어진 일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그들의 삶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그들의 삶이 여러분 풍족하면 얼마나 풍족했겠습니까? 이 궁핍하기까지 한 이 자신들의 민족들을 대상으로 지난 시간 살펴본 바대로 여러분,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고 사기치는 사람들 역시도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못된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극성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성전 재건 그 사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는데 어떻습니까? 이 피폐한 그들의 삶으로 말미암아 성전 재건의 사명 가운데에서 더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이제 적극적으로 개입하십니다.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온 이스라엘이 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조목조목 여러분 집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는 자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을 방해한 이들에게 큰 저주가 내려질 것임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스가랴 5장 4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 하나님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를 저지르면 그 죄를 엄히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죄를 왜 엄히 다스리십니까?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죄와 전혀 상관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분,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이러한 이 죄를 미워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은 오늘 이어지는 본문인 이 스가랴서의 일곱 번째 환상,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이 죄를 미워하심은 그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한 여러분 하나님의 또 다른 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심, 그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는 그 의미가 너무나 특별합니다. 이 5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 천사가 스가랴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보라. 이 천사가 스가랴에게 요청합니다. 이 당시 곡식 측량의 바구니였던 이 에바를 이 스가랴가 보게 됩니다. 이 한 에바가 찾아보니까 한 22리터 정도 된다라고 해요. 한 에바가 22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기름 말통 여러분 아시죠? 이만한 기름을 담는 말통, 그 말통 정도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6절을 통해 여러분 천사는 에바를 일컬어서 온 세상의 죄를 상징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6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에바가 당시에 이 곡식을 측정하는, 이 분량을 측정하는 그 단위, 그것으로 여러분 에바가 사용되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고 있는 죄의 분량을 죄가 이만큼 너희들에게 왕성하다. 이 본문의 환상은 이 에바를 빗대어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에바로 곡식의 이 무게를 측정하였듯이 여전히 죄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에바는 쉽게 백성을 당시에 속이는 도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저울로 무게를 속여 이 자신들의 탐심만을 채우려 했었던 그들의 모습이 도둑질하듯이 사기치듯이 그렇게 무게를 속이는 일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이 아모스서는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모스 8장 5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말을 내게 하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며 특별히 성전 재건이란 이 거룩한 이 사명 가운데 살아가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여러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경건하지 못한 이 죄악의 모습만을 나타낼 뿐입니다. 서로 속고 속이는 모습 가운데 그들이 여전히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큰 책망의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이 에바의 모습이 조금 이상합니다. 특이하게도 이 에바의 입구를 여러분 납뚜껑으로 막아놓았는데 그 뚜껑이 열리면서 한 여인의 모습이 이 에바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한 여인의 모습을 본 천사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는 악이라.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악이라. 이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이는 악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입구를 서둘러서 납뚜껑으로 다시 덮어놓습니다. 여인이 다시는 이 에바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려는 이 천사의 행동이 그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7절과 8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귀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들은, 성경의 많은 부분들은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컬어서 여러분 음란한 여인에 많이들 비유하고는 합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타락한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난 이 여인이 무엇을 상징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여인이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겠습니까? 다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고 있는 그 죄의 모습, 그 죄악들, 그것을 여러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달 하와의 모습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와의 유혹에 이 마음을 뺏겨버린 아담의 모습, 바로 그와 같이 또 들릴라라는 아름다운 여인의 유혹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 이 삼손의 모습과 같이 오늘 온 이스라엘은 악의 근원이라는 여인의 유혹에 못 이겨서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없이 하는 그런 큰 죄악을 저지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큰 죄악 가운데 날마다 씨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에도 역시 다르지 않게 죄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서도 하나님은 지난 70년간의 이 포로 생활이라는 그 아픔을 마치 보상이라도 하시려는 듯이 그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 그 죄악들을 위해 직접 개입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 백성들을 향해, 죄악과 씨름하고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해 대신 싸워주시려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의 은혜가 생각나지는 대목입니다. 모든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해결해 주셨듯이 오늘 하나님 역시도 그 백성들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위해 직접 일어나 일하십니다. 모든 죄악의 상징인 이 음란한 여인을 에바 가운데서 꼼짝 못하게 하신 하나님은 그 천사를 보내시어 음란한 여인이 들어있는 에바를 시날 땅 한가운데로 보내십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시날 땅은 이 바벨론의 옛날 이 지명의 이름입니다. 이 바벨론이 곧 시날 땅인 것입니다. 우리 9절에서 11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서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은 모든 죄악을 옮기시려는, 이스라엘 땅 가운데 없애시려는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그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맹모 삼천지교. 이 맹자의 이 교육을 위해서 그 어머니가 3번 이사했다라는 여러분 고사성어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당신의 이 자녀들, 백성들, 여러분 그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잘 녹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마음에는 당신의 백성들이, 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다시금 죄와 가까이 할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하는 곳인 예루살렘과 죄악이 있어야 할 이 바벨론을 철저하게 구분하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큰 아픔을 주었던 바벨론, 그 사탄이 받게 될 최후의 심판까지도 하나님은 성경 가운데, 성경 한가운데 여러분 선포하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보면 이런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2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과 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시간 귀한 성도 여러분, 이 스가랴 당시의 시대상은 이 포로 생활의 마침으로 인해서 이 포로 생활이 끝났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 마침 하나 때문에 행복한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웃음 가운데 기쁨 가운데 그렇게 살았던 것이 여러분 결코 아닙니다. 성전 재건의 사명이 그들 가운데 주어졌지만 여러분 그들 관심 바뀌었습니다. 이 성전 재건, 그들 삶이 너무나 팍팍하여서 성전 재건 그들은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던 그들 조상들의 모습과 같이 우상 숭배의 습관들이 그들에게, 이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익숙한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환경 가운데 그들이 지내는 예루살렘은 여전히 불법과 부정과 배고픔, 그런 것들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 희망을 싹 틔우십니다. 이 죄악 가운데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들 내 앞에 죄 지었지? 너희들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마음 먹으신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지 못하면 내가 이제 일하겠다. 그 신실하심을 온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보여주시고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오늘 역시도 수많은 환난과 죄악과 핍박과 궁핍함 가운데 우리가 씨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겪는 날마다의 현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이 어떻습니까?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스가랴가 보았던 환상은 단순히 진노하시고 징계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넘어섭니다.
이 징계하시는 하나님, 책망하시는 하나님, 스가랴서가 보여주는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이 결코 아닙니다. 진정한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그 백성들을 향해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권능과 축복의 확신이 스가랴서 가운데 분명하게 여러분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이 그렇기에 안전합니다. 우리 영혼이 안전한 이유입니다. 비록 죄와 우리가 가까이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임을, 우리 모두를 회복시키실 것임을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이 시간 귀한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길, 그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 가운데 있게 하실 그 소망을 여러분 반드시 믿음으로 바라보시길 이 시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겠습니까? 어떠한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는 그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여러분 우리의 있어야 할 그 사명의 자리를 확신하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여러분, 오히려 그들의 배고픔 때문에 이 애굽 땅을 더욱더 그리워하는 그들의 모습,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롯의 아내 그의 모습을 여러분 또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 소돔의 풍족함에 이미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탈출시키시려는 그 자리 한가운데 여러분 풍족함이 너무나 기억나서 그것이 너무나 그리워서 소돔을 돌아오다 오히려 소금 기둥이 된 이 롯의 아내의 모습, 우리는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이 죄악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성전 재건 가운데 그들이 있었지만 여러분, 예루살렘의 여러 가지 그들의 처했던 환경에 그들이 낙심하여서 너무나 그것들이 낙심되어서 여러분 이스라엘 버리고 그들이 바벨론으로 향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박한 그곳에서 그들은 결코 멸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히려 세상을 우리가 그렇게 즐거워한다면, 세상의 유익 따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의 결국은 기필코 멸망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 친히 싸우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종류의 불의와 낙심과 여러분 절망 가운데 있더라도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셔서 여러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우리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 가운데 모여 있습니다. 맞으시죠, 여러분? 여러분, 그 소망이 없다면 육신의 피곤함이 가득한 이 시간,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실 이유가 없으십니다. 여러분이 소망을 가지지 않는다면 이 피곤한 밤 이 자리에 계실 이유가 없으십니다. 남들이 다 놀고 있는 이 밤 이곳에 계실 이유가 없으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해결받아야 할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어려움을 주는 이 삶 가운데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자녀들이 삶의 많은 고민 가운데 나아갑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일하고 싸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기에 우리는 그렇게 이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이 시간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믿는 자들의 이 최후 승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심, 그것이 기억되어 주시는 이 시간 되시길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각자 이 자리에서 소망과 여러분 사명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반드시 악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악인들이 여러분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너무나 잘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이 그 악인들을 심판해 주실 것입니다. 큰 소망과 하나님을 향한 확신 가운데 날마다 굳건히 살아가시는 이 밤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너무나 사랑하는 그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애써서 힘써서 가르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웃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여러분 그 삶으로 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의 길에, 우리 자녀들의 앞길에 큰 힘이고 유일한 도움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 영혼이 안전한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안전한 자의 그 삶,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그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이 시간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부탁드리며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